같이 보시죠. 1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루살렘에 무혈 입성하는 압살롬을 후새가 맞이합니다. 압살롬은 다윗의 충복으로 알고 있는 후새가 자신을 맞이하자 무슨 말로 그를 경계합니까? 16장에 보시면 후새가 와서 얘기하니까 압살롬이 후새에게 얘기하죠. 17절 같이 읽읍시다. 압살롬이 후새에게 이르되 이것이 네가 친구를 후대하는 것이냐? 네가 어찌하여 네 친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라고 하면서 사실은 조금 조롱 섞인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럴만 하지요. 이 후새는 다윗과 절친으로 알려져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완전 다윗의 사람이에요. 근데 그가 다윗과 함께 가지 않았다? 여기 있다? 의심을 하면서 조롱 섞인 말을 하죠. 그런데 그러자 후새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18절과 19절 이렇게 말합니다. 읽지요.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여호와와 이 백성 모든 이스라엘의 택한 자에게 속하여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이다. 또 내가 이제 누구를 섬기리이까? 그의 아들이 아니니까. 내가 전에 왕의 아버지를 섬긴 것 같이 왕을 섬기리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압살롬을 한껏 올려줘요. 18절에서도 이 모든 백성이 택한 자로 얘기를 하고요. 19절에서는 왕의 정통성을 이어받은 자로 얘기를 해줘요. 그러면서 내가 당신을 섬기는 게 너무 당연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서 압살롬이 그 의심을 풀어요. 그를 맞이합니다. 후새가 대단히 지혜로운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압살롬이 얼마나 교만한 사람인지를 알 수가 있는데 그 뒤에 가면 더 나와요. 교만이 그를 망치게 만들어. 잠언서 있잖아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교만이 그에게 있는 모든 능력을 다 망가뜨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일이 잘 될 때, 힘을 얻을 때 정말 조심할 게 교만인 거예요. 교만에 빠지시면 안 되네요. 교만이 뭐예요? 나를 돋보이게 만드는 것에만 취해 있는 거예요. 내가 더 드러나야 돼요. 내 말이 먹혀야 돼요. 나를 사람들이 다 인정해야 돼요. 이게 교만으로 가는 거예요. 압살롬이 그래요. 근데 후새는 이 사실을 알고 있어서 그를 한껏 지켜줍니다. 2번 같이 보시죠. 예루살렘에 입성한 압살롬이 가장 먼저 한 일은 무엇이며 이런 일을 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또한 그 일을 하도록 조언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이 아히도벨이 말을 꺼내는 거죠. 뭐라고 얘기하냐면 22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옥상에 장막을 치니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앞에서 그의 아버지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했어요. 이렇게 하게 만든 이유는 두 가지예요. 아히도벨이 한 얘기 첫 번째, 이제 부자 간의 연을 완전히 끊게 만드는 거죠. 한 가지는 왕이 후궁을 취했다. 이것은 이제 왕으로서는 선을 넘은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당시에는 전임 왕의 아내들과 후궁들과 첩들을 후임 왕이 소유가 됐어요.
그러니까 다윗의 첩을 취했다라는 건 뭐냐면 이제 내가 왕이 되다는, 공적으로 왕이 되었음을 선포하는 거예요. 다윗 왕의 후궁들을 내가 취했다. 내가 왕이니까 취할 수 있다. 이 자격인 거예요. 그러면서 이 압살롬을 따른 사람들은 힘을 얻는 거죠. 아, 이제 드디어 압살롬이 진짜 공식적인 왕이구나라는 징표인 거예요. 단순히 성관계 맺는 이런 얘기가 아닌 거죠. 정치적인 거예요. 근데 이 이야기를 누가 했냐? 아히도벨이 세우는 거죠. 이 행동 하나로 사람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어마어마한 거예요. 아히도벨이 대단히 뛰어난 지략가인 거예요. 그래서 본문에서도 이야기하잖아요. 23절에 보시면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이나 압살롬에게 하나님께 물어받은 말씀과 같았어요. 아주 지혜로운 말씀, 권위 있는 말씀, 누가 들어도 따를 만한 그런 얘기가 아히도벨의 말이었어요. 그런데 이 아히도벨이 개인적인 원한에 대한 그 복수심으로 잘못된 길을 가게 됐고, 중요한 것은 다윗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사람을 대적하면 안 되는데 아히도벨이 대적을 해서 문제가 생기는 거죠. 반대로 다윗이 여전히 죄 가운데 있고 압살롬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 있다면 그 입장에서 서는 게 맞지요. 그런데 압살롬은 하나님을 믿는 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었어요. 함께하면 안 되는 거지요. 3번 같이 봅니다. 다윗과 압살롬 당시 가장 뛰어난 참모로 인정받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아히도벨이었어요. 가장 주목받은 사람. 근데 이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 전체 16장, 17장을 보게 되어지면요, 인물을 보게 돼요. 아히도벨과 후새의 충돌, 한 두 모략가의 충돌, 그리고 이걸 택하는 압살롬, 그리고 이 모든 것 이면에 저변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은밀한 도우심을 함께 보게 되어집니다. 4번 보시죠. 압살롬이 다윗의 후궁과 동침하게 한 아히도벨은 다윗을 공격할 것을 제안합니다. 아히도벨이 내놓은 계략은 무엇입니까? 17장 1절 읽겠습니다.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 12,000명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추적하겠습니다. 2절 봅니다. 그가 고나고 힘이 빠졌을 때에 기습하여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겠다고 얘기해요. 이 아히도벨이 인간적인 지략은 엄청 뛰어났어요. 만약에 이게 통과되어 가지고 압살롬이 이 아히도벨의 계략을 취했다면 이스라엘 역사가 뒤바뀌는 거예요. 다윗은 꼼짝없이 죽어요. 왜냐하면 이 당시를 보면은 그 16장 15절에 보시면 같이 읽어보죠. 압살롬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이르고 아히도벨도 그와 함께 이른지라. 이 구절만 보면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 압살롬의 세력이 이스라엘 전국에 걸쳐서 확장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실질적으로 다윗이 도망칠 때에는 각 지파의 소수 지지자들만이 다윗을 따랐어요.
다윗이 원래 함께했던 사람들과 소수의 지지자만 다윗을 따랐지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냥 거기에 있었고, 그리고 압살롬이 왕으로 선포되고 거기에 있었기 때문에 그냥 인정한 거예요. 그냥 그렇게 갈 뻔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판세는 압살롬 편으로 기울었어요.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아히도벨이 이 제안을 내놓은 것처럼 다윗만 제거하면 그 이름이 가지고 있는 힘과 상징성이 끝나버리면 누구 하나 이의를 제기할 사람이 없죠. 왕의 정통성을 이어받은 사람이고요. 첫 번째 후계자이고요. 그의 용모가 뛰어나고요. 용감함도 있고요. 많은 사람들에게 인심도 얻었어요. 덕이 있는 사람으로 인심도 얻었어요. 이게 압살롬이었어요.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할 만한 건 다 했고 갖출 만한 자격도 다 가지고 있었어요. 이게 압살롬이었어요. 그러니까 아히도벨의 얘기를 들으면 끝나는 거예요. 다윗은. 지금 다윗도 인간이니까 피곤해 있을 거니까 가서 내가 쳐 죽이겠다. 여기에 대해서 이 문제는 뭡니까? 5번 보시면 같이 보지요. 아히도벨의 계략을 들은 압살롬 후새를 부릅니다. 다윗을 치기 위해 후새가 내놓은 계략은 무엇입니까? 여기서 왜 압살롬은 후새를 부를까요? 너무 간단하죠. 아히도벨의 계략이 썩 마음에 들지는 않는 거예요. 왜 마음에 들지 않을까요? 본문에 보시면 아히도벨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내가 12,000명 데리고 가서 다윗 죽이겠다고 얘기해요. 이게 압살롬 입장에서는 별로 그렇게 썩 내키지 않는 제안인 거예요. 압살롬이 가서 다윗을 죽여가지고 자기가 돋보이면 좋은데 내가 나가는 것이 아니라 아히도벨이 나가가지고 죽인다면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이게 별로 그냥 그렇게 좋은 제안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후새를 부릅니다. 이 작은 이 압살롬의 조치가 이스라엘 역사를 뒤바꾸죠. 그리고 이 여기에 드러난 건 뭐예요? 압살롬의 교만함이에요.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아요. 후새를 부릅니다. 그러자 후새가 내놓은 대안은 뭡니까? 여러분 보시면 11절부터 보겠습니다. 11절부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이렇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바닷가에 많은 모래같이 당신께로 모으고 친히 전장에 나가시고 우리가 그 만날 만한 곳에서 그를 기습하기를 이슬이 땅에 내림같이 우리가 그의 위에 덮여 그와 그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을 하나도 남겨두지 아니할 것이요. 또 만일 그가 어느 성에 들었으면 온 이스라엘이 밧줄을 가져다가 그 성을 강으로 끌어들여서 그곳에 작은 돌 하나도 보이지 아니하게 할 것이니다라고 안건을 낸 거예요. 이게 압살롬이 볼 때에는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이 앞에는 다윗이 얼마나 큰 영웅인지를 얘기해요. 다윗을 영웅이다. 그러니까 후새가 지금 압살롬의 교만한 마음을 한껏 자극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다윗은 엄청난 영웅입니다. 그러니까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 전역을 말합니다. 바닷가에 모래알같이 많은 사람들 모으세요. 이 교만한 사람의 특징은 뭐예요? 힘의 과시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나를 따르는 거 보면 어때요? 기분이 좋지요. 압살롬이 그걸 지금 이미지를 그려주는 거예요. 바다에 모래알같이 많은 사람들 모으십시오. 그리고 친히 전장에 나가세요. 당신이 영웅이 되세요. 그러면서 한 명도 남겨두지 말고 싹 쓸어버리세요. 얼마나 통쾌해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어디 성에 들어가면 이게 기가 막히죠. 이게 사실은 불가능한 얘기잖아요. 어느 성에 들어가면 밧줄을 가져다가 묶어가지고 상을 끌어가지고 그 성을 끌어다가 강에 빠뜨리재요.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런데 그냥 이거는 되는지 안 되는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마만큼 압살롬 영웅시 시키고 어마어마한 사람으로 치켜 세우는 거예요. 그러자 압살롬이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함께 있는 사람들도 이 압살롬처럼 후새의 계략이 낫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멋있어 보이거든요. 이게 교만한 사람들은 돋보이고 과시하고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허영에 차 있는 사람들, 이 과시에 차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자기 허영심과 자기 자존심을 꺾는 얘기를 들을 때는 못 견뎌야죠. 근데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자존심을 자꾸 내세우면 안 돼요. 우리는 자존감을 높여줘야 되겠지만 내 의견이 묵살되었다고 해서 기분 나빠하거나 속상해하거나 무시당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러면 벌써 우리가 교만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로 보고 나로 개인적으로 접근을 안 시켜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교만에 빠지면 문제의 사안으로 보지 않고 자기와 그 문제가 자기라고 봐요. 기분 나빠해요. 그러면서 이제 감정적으로 대립을 해요. 그러면 이제 엄청난 소모전이 벌어지고 불필요한 싸움이 생겨지고 거긴 전혀 은혜가 없는 거죠. 지금 이 압살롬이 후새의 이야기를 듣는 바람에 이제 압살롬의 시대는 그냥 꺼버리는 끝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후새의 계략이 성공하게 된 것처럼 보여지는 거예요. 압살롬이 이걸 취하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이런 부분이에요. 그런데 이게 뭐가 있어요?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이게 이제 뭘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은밀한 통치가 있음을 인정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인물들, 주도는 다 인간들이 주도한 것 같은데 그 저변에 하나님의 손길과 움직임 보이지 않는 역사가 있으면 다 인정하는 거예요. 이게 성경이죠. 그러니까 역사는 인간들이 주도하는 것 같지만 사실 역사의 주인은 예수님이에요. 인간이 아니에요. 다 조연들이에요. 엑스트라들이에요. 잠깐 나왔다가 사라진 존재예요. 근데 그게 화려해 보이고 우리 눈에 볼 때에는 주연처럼 보이지만 아닌 거죠. 사실은 그 모든 걸 연출하고 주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인 거죠. 하나님. 그래서 지금 여기에도 보시면 압살롬이 이야기하고 아히도벨이 얘기하고 후새가 이야기해서 압살롬이 후새의 의견을 취한 것 같지만 이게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는 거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을 그 뒤에 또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6번 같이 보겠습니다. 아히도벨의 계략과 후새의 계략 중에 압살롬이 취한 계략은 무엇입니까? 예, 후새의 계략을 취합니다. 7번 같이 봅니다. 후새는 다윗이 오늘 밤 요단강을 건너가라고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이릅니다. 그런데 이들이 파송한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는 압살롬의 첩자에게 들통납니다. 압살롬의 부하들에게 잡힐 뻔한 위기 상황에서 이들을 도와준 사람은 누구입니까? 17장 18절과 19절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한 청년이 그들을 보고 압살롬에게 알린지라. 그 두 사람이 빨리 달려서 바울이 어떤 사람의 집으로 들어가서 그의 뜰에 있는 우물 속으로 내려가니 그 집 여인이 덮을 것을 가져다가 우물 아귀를 덮고 찍은 곡식을 그 위에 널매 전혀 알지 못하더라. 이름 없는 한 여인이 이 두 사람을 숨겨요. 우물에 놓고 위를 가리고 그 다음에 곡식을 놓아서 원래 거기 곡식이 오래 있었던 것처럼 보여주는 거죠. 근데 그게 이름 없는 여인의 손길이었지만 이게 이 아히마아스하고 요나단이 살아나서 다윗에게 이 사실을 보고하고 다윗이 그날 도망갈 수 있게 만드는 매우 중요한 소식통이 된 거예요. 잡혔으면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그냥 거기 있었으면 다음날 공격해 올 때에 꼼짝없이 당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것도 뭐예요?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손길. 이름 없는 어느 여인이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은밀한 도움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일은 인간이 하는 것 같지만 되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 물을 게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걸 원하십니까? 이거 우리가 하기를 원하십니까? 내가 이걸 하기를 원하십니까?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서 나아갈 때에 지혜롭게 일을 행할 수가 있고 우리가 거기 가운데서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 보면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은밀한 도움이 있었음을 보게 되어져요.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이런 도움이 있기를 바라시고 이미 도움이 있음을 우리가 믿고 감사함으로 계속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매 순간순간 하나님께 물으십시오. 8번 같이 보지요. 후새를 통해 압살롬이 자신을 공격할 계획을 들은 다윗은 어떻게 행동합니까? 21절, 22절 보겠습니다. 그들이 간 후에 두 사람이 우물에서 올라와서 다윗 왕에게 가서 다윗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들 일어나 빨리 물을 건너가소서. 아히도벨이 당신들을 해하려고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다윗이 일어나 모든 백성과 함께 요단을 건널세 새벽까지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한 자가 없었더라. 이 위기 상황을 건너가게 돼요. 여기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히도벨의 얘기를 듣고 이런 모략을 듣고 다윗은 그날 다 건너가요. 이렇게 해서 그 위기 상황을 건너가게 되어지고 은밀한 후새의 도움, 또 두 제사장의 도움, 그리고 두 그 전령자들의 어떤 도움, 거기에 또 은밀하게 보이는 여인의 도움, 이런 것들이 함께 연합되어져 가지고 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자꾸 볼 수 있기를 바라요. 거기에는 이름 없는 자도 있어요. 이름 있는 자도 있지만 이름 없는 자도 있어요. 믿는 자도 있지만 믿지 않는 자들 통해서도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져요. 우리 교회 가운데 이런 역사가 계속 있기를 바라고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주님의 뜻을 묻고 매 순간순간마다 주의 도움을 구하면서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게 세상적인 어떤 힘이 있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지금 옳게 가고 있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그 길 가운데 가고 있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가운데에서 이런 믿음 가운데 나아가서 바르게 설 수 있기를 바라고요. 주님의 뜻 가운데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집니다. 하나님의 보시기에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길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가 나와 함께 하느냐 보다 중요한 것이 내가 지금 하나님 보시기에 옳게 가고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이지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고 주님의 뜻을 매 순간 물으면서 가기를 원합니다. 또 주님의 은밀한 역사가 있으면 우리가 함께 고백합니다. 제가 지금 여기 있기까지 하나님의 도움이 많은 도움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지금 도움 가운데 제가 세워졌음을 고백하며 우리가 교만하지 않고 겸손한 자로 서게 도와주십시오 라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 교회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교회의 부흥과 성도들이 신앙적으로 성장할 수 있고 흔들림이 없이 꿋꿋하게 잘 견고하게 서갈 수 있는 모든 성도가 되기를 위하여서 또 한번 다시 한번 중보기도 하고 제가 기도 마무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시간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함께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주님께 묻고 간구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을 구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순간순간 물으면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누가 나와 함께 있는지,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중요하게 여기기보다 하나님께서 옳게 보시는지 이 사실을 묻고 이 사실을 중요하게 여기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주님께 구하는 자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도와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 가운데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나오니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날마다 겸손하게 우리를 돌아보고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말 하나 행동 하나에 지나치게 신경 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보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간구드립니다. 하나님, 교회 가운데 점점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믿는 자의 수가 날로 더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들, 주님을 사모하는 자들, 교회 진리를 구하는 자들, 하나님 이런 자들이 날로 더해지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힘을 쓰는 성도들이 많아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있는 많은 젊은 사람들 주님을 알기를 원하고 주님 안에서 인생을 세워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런 교회에서 쓰임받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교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교회 가운데 점점 부흥의 역사 일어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 주님 안에서 살아기를 원합니다. 성령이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주님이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게 어떤 힘이 있고 어떤 사람이 나와 함께 하는지 이걸 묻고 이걸 신경 쓰기 전에 하나님께서 옳게 보시는지 하나님의 뜻에 맞는지를 먼저 묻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교만에 빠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점점 우리의 소리가 커지는 것이 아니라 겸손함으로 주님의 뜻을 구하고 나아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힘을 쓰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 가운데 참된 부흥의 역사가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어서 교회가 부흥하고 주님의 뜻을 위해서 쓰임받는 교회 되기를 원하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함께 자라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결실을 맺는 자로 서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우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니 없으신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과 교제하심이 다시 한번 주님의 뜻을 물으며 주님 안에 서기를 원하고 주님 영광에 힘을 쓰기를 원하는 주의 백성들 위에 모든 삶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